안녕하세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피트니스510 대표 김정민입니다. 자, 목표 근육 사용 기술은 과연 해외에서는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을까요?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우리가 몸을 키우고자 하는 분들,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면서 몸을 성장시키고자 하는 분들, 웨이트를 하다 보면 이제 대회도 눈에 들어오고 보디빌딩 대회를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국내에 작은 대회에 나가고 또한 오랜 기간 트레이닝을 통해서 성장을 하게 되고 기술과 노하우를 습득을 하게 돼서 어느 정도 큰 성장을 해서 큰 대회에 나가기까지 합니다. 하지만은 우리나라 안에서의 얘기가 아니고 전 세계에서 전 세계 선수들, 우리 국내의 작은 대회가 아닌 그러한 위사로 시작을 해서 최고가 됐던 각 나라의 선수들 중에서도 최고의 선수들만 출전을 하는 미스터 올림피아 대회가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보디빌더를 뽑는 대회입니다. 1위를 뽑습니다. 2위, 3위, 4위를 뽑습니다. 자, 우리가 봤을 때 많은 분들이 인터넷이 많이 대중화가 되면서 외국 선수들의 영상을 많이 볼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외국 선수가 하는 운동, 가슴 운동에는 무엇을 하나, 어디까지 내려왔다 올라가나, 몇 회를 하나, 몇 세트를 하나, 그것만 봅니다. 그리고 따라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선수 옆에서 지도를 하는 지도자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도자들이 어떻게 해주나, 어떤 근육을 안 쓰게 하고 어떤 근육을 쓰게 하나. 자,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아셔야 됩니다. 목표 근육 사용 기술. 운동을 해서 최대치로 근육을 키운 외국 미스터 올림피아 최고의 선수들조차도 전문 지도자를 찾아가서 배웁니다. 이미 자신은 최고입니다. 올림피아에서 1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더 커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밑에서 1위를 노리고 계속 커지고 있기 때문이죠. 자신의 자리가 위태롭기 때문에 더 성장하기 위해서 지도자들을 찾아갑니다. 그 지도자들을 찾아가는 이유는 그 지도자가 자기처럼 미스터 올림피아 1위까지 했던 그러한 선수를 찾아가는 게 아닙니다. 근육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고 해부학적으로 근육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성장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을 지도할 수 있는 지도자를 찾아가서 운동을 합니다. 서포터가 아닙니다. 내가 두 개 부족한 거 들어달라고 그래서 찾아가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미스터 올림피아, 현재 필 히스라든지 카일 그린이라든지 많은 선수들의 전문 지도를 해주고 있는 그 지도자분들, 그 선수분들도 대단합니다. 세계 최고인데 자존심이 엄청 클 겁니다. 자존심이 있겠죠. 자부심이 있겠죠. 자기가 최고인데. 하지만 성장을 위해서는 전문 지도자를 찾아갑니다. 그 이유는 근육에 대해서 더 알기 때문입니다. 그 지도자들은 미스터 올림피아 1위를 했던 사람들이 아닙니다. 지금 가르치고 있는 그 선수보다 몸을 키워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을 찾아가서 운동을 배웁니다. 그것은 지도자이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목표 근육 사용 기술에 해외에서는 어떻게 지금 적용이 되고 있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국내는 느낌 행위 위주의 트레이닝으로 오랜 시간 운동을 해서 정체기가 오고야 나서야 찾게 되는 어떤 가장 끝에 가서 자신이 간절할 때 습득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몸이 많이 커져 보지도 않고 그 자존심 때문에 자신이 옳게 하고 있다. 하지만은 벽에 부딪히죠. 하지만은 외국은 찾아갑니다. 그리고 습득을 해서 변화를 봅니다. 전문가들을 찾아가서. 유명한 최고의 선수도 근육을 사용하는 기술 정확히 습득을 하고 변화를 보기 위해서 전문 지도자를 찾아갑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해외에서는 목표 근육 사용 기술은 이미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유명한 최고의 선수들이 지도를 받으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는 아직 그렇지 못합니다. 자, 답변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마 이해하셨을 겁니다. 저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피트니스510 대표 김정민입니다. 감사합니다.